그럼 하루에 고기가 한 몇 인분 정도 나가나요?
어, 삼겹살은 백칠십 인분 정도 나, 나갑니다. 저희는 삼백팔십사만 원이 최고 매출이에요.
하루에?
네네. 한 초반에 한 칠천이백 정도 팔다가 일 년 지나고 나서는 육천 정도 계속. 어, 제가 어릴 때 학교를 빨리 그만뒀어요. 야구 하다가 그만둬가지고 목숨 걸고 장사했거든요. 저는 가게도 실패하면 저는 자살까지 생각했습니다.
손님으로 왔다가 또 인연이 닿아서 또 인연도 해병대 때문에 인연이 시작돼서 저는 사장님 쉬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와, 이 사장님이라고요?
네, 네. 지금 없는데 <laughs> 보시면 아주머니 손님이 좀 많은 편이에요.
어, 지금 사장님은 아, 조금 이제 어르신들한테 먹히는 페이스 아닙니까?
<laughs> 아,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이는 스물일곱 살이고 일행이라는 솥뚜껑 삼겹살집을 운영하고 있는 장준식이라고 합니다.
인물이 아주 훤하시네요.
아, 예.
<laughs> 여기가 지금 이시아폴리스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에서 영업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어, 지금 일 년 육 개월째 영업하고 있습니다.
가게도 꽤 큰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테이블이 몇 개 정도 되나요?
안에는 열세 개고 야외까지 이렇게 하면은 열다섯 개.
아, 야외도.
네, 야외까지 있습니다.
음, 그럼 여기가 솥뚜껑 삼겹살인데 이 솥뚜껑을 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네. 진짜 솥뚜껑이 아니라 이제 저희가 제작한 불판이고 굽히면서 화력이 좋아서 고기가 크리스피하게 굽히는 그것도 있고, 네, 겉바속촉이 될 수 있고 김치랑 콩나물 이렇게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솥뚜껑 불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고기도 다 보실 수 있게 해놨네요.
말 그대로 자신이 있으니까.
그럼 고기에 꽤 자신 있으신데 고기를 어디서 갖고 오시는 건가요?
네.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일을 빨리 시작해가지고 육가공장에서 일, 일했고 정육점에서 일해와서 같이 일했던 형님이 지금 사장님이 되셔가지고 그쪽에서 고기를 받고 있어요.
어, 지금 안에서는 다들 바쁘게 준비하시는데 지금 고, 고기를 혼자 썰고 계시네요.
네. 볶음밥을 오늘 해야 돼가지고 지금 볶음밥에 들어갈 고기를 썰고 있어요.
어떻게 일하게 됐어요?
제가 이 동네 토박인데 이시아폴리스 가게 중에서도 제일 바빴어요. 손님으로 왔다가 또 인연이 닿아서 또 인연도 해병대 때문에 인연이 시작돼서 이렇게, 네, 같은 해병입니다.
아, 해병대세요? 그럼 사장님도. 음,
사장이면 솔직히 가게 안 나오고 그냥 오토로 매장 돌려도 되잖아요. 저는 사장님 쉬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은 어디 가시는 건가요?
시월 중순에 이제 오픈하기로 한 매장이 있어가지고 공사 현장에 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그럼 점포가 한 몇 개 정도 있는 상태인가요?
다 하면 여섯 개 정도.
그럼 처음부터 약간 프랜차이즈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하신 건가요?
어, 그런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손님들께서 드셔보시고 아, 나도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셔서 시작한 게 진짜로 이걸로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네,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창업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제가 어릴 때 학교를 빨리 그만뒀어요. 야구 하다가 그만둬가지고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야구를 하다가 한번 실패를 한 경험이 있는데 아, 되게 뭐 해야 될지 많이 고민을 하다가 자기가 잘하는 장점이나 단점이나 이런 걸 적어보면서 아, 장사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네, 잘 되는 식당에 가서 계속 서빙이나 이런 거를 많이 했었어요. 고기를 배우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민감한 질문일 수 있는데 야구를 하다가 실패를 하고 그만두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어, 그럼 야구는 혹시 그럼 왜 그만두신 건가요?
키가 좀 안 크고 피지컬이 좀 딸리다 보니까 열심히는 정말 했는데 장사도 그렇고 야구도 그렇고 실력으로 승부해야 되기 때문에 실력이 좀 모자라서 네, 그만두게 됐습니다.
그만두실 때 약간 아쉬움이나 미련 같은 건 없으셨나요?
네, 전혀 없었어요. 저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럼 감독님이나 주위에서 좀 잡지는 않았나요?
아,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laughs> 아, 그냥 아, 알았다 알았다.
네.
<laughs> 그럼 학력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더 미련이 남는 것도 있어요. 검정고시 같은 걸 졸업해서 고졸은 맞는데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아,
동창도 없고 <laughs> 뭐 그렇습니다.
새로 가게를 오픈할 때마다 어떤 마음이 다르시겠어요?
아, 정말 좀 마음도 많이 무겁고
그럼 보통 이렇게 자리를 고를 때 권리금을 좀 주더라도 좀 잘 될 목에 하는 게 나은가요? 아니면 아싸리 그냥 싼 데 들어가서 키워나가는 게 나은가요?
아무래도 그 권리금이 형성되어 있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주방 집기 시설이라든지 살릴 수 있는 부분도 많고 그래서 권리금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와, 진짜 여기 아직 아무것도 없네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 푸드 시설이랑 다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처음 오픈하실 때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아, 엄청나죠. 저는 옛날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 진짜. 목숨 걸고 장사했거든요, 저는. 이렇게 하시는 분이 다 너무 잘 되게끔 최선을 다해서 도울 겁니다.
그럼 창업하실 때 대출 포함해서 거의 전 재산을 다 그럼
그쵸? 다 해서 가게를 오픈했는데 현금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친구한테 돈 빌려준 적도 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아, 너무 아찔한 실수 아닙니까?
그렇죠. 아, 근데 그 친, 빌려준 친구랑 아주 잘 지내고 있고 너무 그 친구한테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두 배로 갚았습니다.
정말 어떤 각오로 하셨나요?
그리고 야구도 실패한 적도 있고 가게도 실패하면 저는 자살까지 생각했습니다. 진짜로.
아, 진짜요?
네. 간절함을 손님들 알아줘서 잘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창업 비용을 처음에 어떻게 좀 모으셨어요?
집에서 해줬디 뭐 나이도 어린데 어떻게 돈이 있겠냐 할 수 있겠지만 운동을 그만두고 정말 쓰리잡을 뛰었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쿠팡이츠 배달을 하고 저녁에는 잘 되는 식당에서 또 서빙으로 직원으로 일하고 퇴근하면 대리운전까지 한 달에 그렇게 해서 한 오백만 원 정도 좀 벌어서 이 년 삼 년 걸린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걸리셨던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촬영 안 했잖아요. 지금 밥 먹고 왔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슬슬 이제 피크타임 아닙니까? 가게.
이제 가게 도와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식사는 주로 언제 하시는 거예요?
늦은 점심을 먹고 출근하고 그 다음에 마치고 그래서 살이 계속 찔 것 같아요. <laughs> 보여드릴 게 있는데 저 원래 몸이 되게 네, 네.
와, 이 사장님이라고요?
지금 없는데 <laughs>
어, 지금 사장님을 <laughs> 아, 아, 그래도 뭐 늘어나는 살만큼 좀 재산도 좀 쌓이고 계시니까.
어, 없는 사람 없는 사람이에요. 없는 사람. 어. 아, 뭐 열심히 해야죠.
<laughs> 지금 이거는 본인 차신 건가요?
<laughs> 네, 저, 네, 맞습니다.
음, 이게 지금 제네시스인가요?
네, gv 칠십 좋은 차를 타고 싶은 마음이 있기, 남자이기 때문에.
음, 약간 나를 위한 보상.
네네네.
지금 이제 저녁 시간이네요.
네, 맞습니다.
좀 손님이 올 때가 되지 않았나요?
바빠질 겁니다.
<laughs> 퇴근이 좀 늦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런가 봐요.
<laughs>
<laughs>
오, 이제 진짜 딱 일곱 시쯤 되니까 슬슬 오기 시작하네요.
네. 아니, 퇴근, 퇴근 시간 때문에.
약간 초조해 하셨잖아요.
<laughs> 아, 생각, 생각보다 늦게 터져가지고. <laughs>
<laughs> 이 정도면 좀 있는 편인가요?
아니, 이제 좀 있으면 더 많이 오실 거예요.
이 정도로는 아직 만족할 만한 수준 아닌가요?
아, 절대 안 되죠.
이렇게 한 바퀴 다 돌면은 어느 정도 나와요?
네. 한 백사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아, 이게 한 테이블 꽉?
열다섯 개의 테이블이라 가지고.
그럼 테이블당 단가가 한 어느 정도?
어, 두 분이 오시면 좀 적고, 한 네 분이 오시면 십만 원 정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럼 하루에 고기가 몇 인분 정도 나가나요?
어, 삼겹살이 제일 많이 나가서 삼겹살은 백칠십 인분 정도 나, 나갑니다. 삼 번에 네 개!
표정이 달라졌어요, 진짜.
아, 아까 어, 뭐 좀 늦게 터져가지고 <laughs> 놀랐습니다. 불금이라서 좀 늦었나 봐요.
야, 이거 <laughs> 좀 아들 같다고 오시는 분도 있겠어요.
<laughs> 어, 그것도 많은 것 같아요. 보시면 아주머니 손님이 좀 많은 편이에요.
아, 조금 이제 어르신들한테 먹히는 페이스 아닙니까?
<laughs> 아, <laughs>
<laughs> 이렇게 했을 때 매출, 최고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세요?
네. 어, 저희는 삼백팔십사만 원이 최고 매출이에요.
하루에?
네네.
월 매출은 최고 얼마 정도?
어, 칠천이백이 맥스고.
월 칠천 파는 분도 긴장할 때는 긴장하는군요.
아, 그럼요. 이게 하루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가지고 한 초반에 한 칠천이백 정도 팔다가 일 년 지나고 나서는 육천 정도 계속 안정적으로 매출이 그렇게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좀 이럴 때는 일이 좀 고돼가지고 직원들도 힘들 텐데 추노 안 하게 하는 비결은 뭡니까?
소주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술 많이 사줍니다. <laughs> 회식, 회식 진짜 많이 나는 가게예요.
사장님이랑은 어떻게 좀 일하게 되신 거예요?
저랑 같이 운동부 출신입니다.
아, 야구. 그럼 선생님도 야구.
네. 네, 저도 야구부 출신이었고 사장님도 야구부 출신이었고 선후배 관계예요.
그럼 선생님이 선배님이신데 <laughs> 좀 괜찮으셨나요, 처음에?
네. 어, 네, 저는 괜찮아요. 애초에 그런 조건으로 들어왔기도 하고 친구 사이에서 같이 일을 하면은 뭐 선후배 사이 같이 일하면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이십 대 초반부터 좀 죽도록 일하셨는데 아, 좀 이거는 해볼 걸 후회하는 게 있다면?
특히 주말에 일상 일반 사람들처럼 뭐 오전부터 커피를 <laughs> 마시러 가고 영화를 보고 뭐 이거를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쉰 적이 거의 없으신가요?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
정말 이 가게 하나만 보고 뭐 하신 건가요?
네, 앞으로도 이렇게 살 생각입니다. <laughs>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사장님을 좀 어떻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네, 젊은 사람이 열심히 한다.
그럼 분명히 사장님을 좀 시기 질투하고 악플 당한 사람도 있을 텐데 <laughs> 그분들에게 한마디 미리 하신다면?
<laughs> 저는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하고 항상 전력으로 살았기 때문에 어, 나쁘게 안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 야구를 하다가 지금 자영업을 하시잖아요.
네네.
이 야구랑 자영업의 공통점은 뭔 것 같습니까?
어, 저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경쟁 구도가 너무 심해서 야구도 경쟁이고 시합에 나가려면 주전을 하려면 일 등을 해야 되고 장사도 잘 되려면 일 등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공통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같이 있어 봤는데 아, 열심히 사시는군요, 정말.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